사순절 이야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예수예요.
안녕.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세상의 구원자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또한 많은 기적들도 보여주셨어요. 폭풍을 멈추기도 하시고
폭풍아, 멈추거라.
죽은 사람도 다시 살려주셨어요. 우호! 어느 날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월절을 기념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했어요. 유월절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집트에서 출애굽한 날을 기념한 날이에요. 예수님도 유월절을 맞이해 예루살렘으로 향했어요. 예수님에게는 열두 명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열두 제자라 불렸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유월절 밤을 함께 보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으시더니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 십자가를 지기 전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섬겨주셨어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다가오셨을 때 저, 저, 잠깐만요. 제 발을 닦아주시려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답하시길,
지금은 이해 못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야.
안 돼요, 예수님. 어떻게 제 발을 씻기실 수 있어요? 안 돼요.
아니다, 베드로야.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단다.
오, 그래요? 좋았어. 베드로가 말하길, 그러면 제 손도 씻겨주시고 머리도 씻겨주시고 모두 다 씻겨주세요.
아니야, 베드로야. 이미 목욕한 사람은 온몸이 깨끗하기 때문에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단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한 명 한 명을 찾아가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깨끗이 닦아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길,
내가 너희의 발을 닦아 본을 보인 것처럼 너희도 서로의 발을 닦아주거라. 그러면 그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너희로 크게 기뻐하실 거야.